어? 난리 났다, 나. 응. 이렇게 기어가는 건 처음 봤다. 타는 거야. 엎드려 있는 걸 싫어해서 그래. 일찍 와서 이거 하는 거 좋구나. 세상에. 뭐야? 아, 귀여워. 무덤이야, 무덤, 성이야. <laughs> 괜히 성희한테 그래 민망하니까. 점점.
최성유 8개월. 네, 문 다 온인가요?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무릎, 발.
머리, 어깨, 무릎, 발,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무릎, 발, 무릎.
이번 주 문센 안 가는데 문센 간 것 같다.
왼쪽에 애기들은 음료수 이름 써져 있어요. 왼쪽. 춤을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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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무릎을 폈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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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처음을 꼭 받아주세요.
어? 어?
들어가도 돼요?
네, 바로 들어가도 돼요? 이쪽에서. 네. 아이고, 아이고 좋아. 목욕탕에 온 아줌마예요.
진짜 좋아해.
물을 진짜 좋아하지. 거의 뭐 전세 냈는데 여기? 귀여워. 얘는
먼저 들어갈게요.
뭐야?
잠깐만.
네, 가자.
가자.
가자. 거의 뭐 사우나 왔는데 진짜?
너무 편해.
빠지면 높아가지고 위험하겠다. 저기 <laughs> 너무 이분은 너무 잘 쉬시는데 지금?
너무 편해 지금.
<laughs> 발가락을 왜 꼈어?
너무 편하게 누워있어.
지금 내 똥꼬가 먹었어. 뭐라고 하는 거야?
엎드려 있는 거 싫어해서 그래.
엎드려 있는 걸 싫어해서 그래. 잡아줘. 너무 웃겨. 발을 왜. 상이지? 이봐. 아, 뽀뽀샷이. 이거 봐봐. 여기. 닦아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